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죄를 이기는 자와 죄를 지는 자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 이기는 자 되어 천국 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를 사랑하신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계시록 이 장입니다. 계시록 이 장 자, 에베소 교회 제일 처음 이 장 일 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시다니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사도라 아닌
자칭 사도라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알노라.
드러낸 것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우리 교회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이제 첫사랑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이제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아멘.
회개가 사랑입니다. 사랑.
아멘.
회개가 신명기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자자손손 해야 될 일은 사랑뿐이다.
아멘.
사랑, 회개가 사랑입니다. 이것을 버리면
하세요.
버렸다 그랬어요. 근데 버린 자는 그럼 어떻게 하냐? 다시 회개해라 그 말이에요.
아멘.
오 절이 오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아멘.
회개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회개가 죄 짓고 씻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절대로 회개하거나 검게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멘.
어떤 죄가 있든지 회개해서 다시 시작해라 그 말이에요.
아멘.
이, 이것이 살아있으면 한국 교회가 삽니다.
아멘.
회개가 잘못 알고 죄 씻으라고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기는 영원히 사단을 마귀를 불러들여서 다시는 일어설 수 없는 한국 교회가 되어버립니다.
아멘.
회개는 사랑입니다.
아멘.
아멘.
자, 두 번째 서머나 교회입니다. 시작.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라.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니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행위라.
사단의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주님과 함께 어떻게 돼요?
영원히 살아요.
주님과 함께
둘째 사망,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아요.
이기는 자.
이기는 자는
아들만 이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 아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이기는 자는 첫 열매에 해당이 됩니다.
아멘.
그 사람은 둘째 사망에 해를 받지 않습니다.
해를 당치
여기는 이제 죽도록 충성하라 마지막 명령이 그래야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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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는 자만 천국입니다.
아멘.
이기는 자만 천국. 이기는 자가 무엇인지 이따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자, 십이 절부터 시작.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책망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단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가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새 이름을 이기는 자에게 준답니다.
아멘.
저, 이, 일곱 교회가 다 이기는 자냐 지는 자냐. 자, 이기는 자 반대는 예, 진 자다.
진 자.
아멘.
여기 지는 자에 대해서는 안 나왔습니다만 지는 자는 지옥입니다.
아멘.
뭘 이기냐 그러면 죄를 이깁니다.
아멘.
죄를 이겨요.
아멘.
다음 두아디라 교회 시작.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나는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꾀어
내 종들을 가르쳐 행하게 하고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우상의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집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에게는 별을 주십니다. 별.
아멘.
아멘.
예수님도 내가 새벽별이라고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말씀하셨죠.
아멘.
이 회개할 기회는 다 줘요.
아멘.
잘못됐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 얼마나 무한대인지를 이, 이 계시록도 보면 바, 보여요.
아멘.
회개할 기회를 나 같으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안 들었으니까 그냥 바로 차버릴 건데 꼭 회개할 기회를 줍니다.
아멘.
예, 주님 따라서 저도 안 찹니다.
아멘.
왜 마이크 안 하세요?
네. 사데교회 시 삼 장 일 절 시작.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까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네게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어느 시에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다니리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귀신을 쫓아내고 어, 우리도 그 일이 나갑니다 하고 사도들이 좋아하니까 뭐라 그랬어요? 귀신 쫓아내는 걸로 만족하지 말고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만족하라.
아멘.
반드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돼야 됩니다.
아멘.
요 기록된 사람은 말씀을 해줘요.
아멘.
주님이 생명책에 기록됐다고.
아멘.
이제 인침을 성령이 다 해줍니다.
아멘.
이 인침을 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 다음에 빌라데 빌라델비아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네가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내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몇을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어, 금식 며칠 했다고 팔 일 했다고 이렇게 힘든가? 그래도 재밌어요.
아멘.
힘이 납니다. 여러분이 있으니까.
아멘.
자, 그 다음에 어디 교회죠?
라오디게아.
라오디아 교회 시작.
라오디게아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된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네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흰옷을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보좌가 하나인데 먼저 이긴 자인 예수 그리스도도 앉고
아멘. 아멘.
아멘.
우리도 안, 앉게 돼요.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보좌가 여러 개 아닙니다.
아멘.
아멘.
하나, 하나.
아멘.
이기면 앉게 된다.
아멘.
일곱 교회는 그 다 알아요, 사람들이. 내가 안 읽어도 자기들이 알 줄 믿고 안 읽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선택하게 됐는데 결국은 결론이 이기는 자냐 지는 자냐, 이 두 가지가 육십육 권에서 말씀하신 전체가 그거의 전부입니다.
진자냐. 음.
아멘.
이기는 자가 될 것인가 진 자가 될 것인가는 각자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근데 이기는 자는 우리 죄 문제를 담당해 주실 그리스도 주님을 반드시 모셔야만이 이기는 자가 되고 안 모시게 되면 지는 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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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아멘.
이제 이걸 많은 사람이 재림 예수가 아니다 그런 사람도 있는데 바로 그리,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신 것이 재림 예수가 오신 것입니다.
아멘.
이제 뭐 믿든 말든 사람은 여러 종류니까 어, 어, 배양감사도 자기 하기 싫으면 말다 그러니까 어, 할 수 없죠. 그 좋은 배양감사도 할 수 없듯이
천국 가는 것도
이것은 그리스도가 재림 예수로 바로 왔다고 믿는 자에게만 복입니다.
아멘.
복.
아멘.
믿는 자에게만 복.
아멘.
그리스도가 뭘로 우리 죄를 담당하시려고.
담당하시고 아멘.
두 번째 우리 구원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아들 되어 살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 나타나셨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엄청나게 중요한 말씀이고 좋은 말씀이에요.
아멘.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을 절대 할 수 없는데 그리스도가 오셔서 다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계시록 이 장, 삼 장은 일곱 교회는 이기는 자냐 진 자냐. 진 자는 회개해라. 회개해서 빨리 돌아와라.
아멘.
기회를 줄 때 돌아와야 됩니다. 육신이 죽어버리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끝이에요. 아멘.
하나님하고 지옥이요, 지옥. 유황불이 타는
불못.
불못, 지옥에 가게 됩니다.
둘째 사망.
자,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칠 절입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아멘.
이기는 자만 아들입니다.
아멘.
그래 계시록에 이 장 삼 장에 있는 일곱 교회 이기는 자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기는 아멘.
이기는 자만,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진 자는 마귀의 소속이기 때문에, 에, 진자가 뭐냐?
아멘.
져서 마귀의 유혹에 속아서 져서
죄에 끌려다니는.
죄에 끌려다니고 계속 죄 짓고 살아요.
아멘.
아멘.
이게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죄를 짓고 살아요. 그게 우리 신앙생활하면서도 많이 겪은 겁니다. 죄 유혹에 못 이기니까 하루 종일 죄 속에 삽니다. 어떻게 하면 사기치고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훔쳐낼까, 이것밖에 연구 안 한 것 같아요. 죄 짓는 자는. 자, 그러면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천국,
천국.
아멘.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되고, 지는 자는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아멘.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탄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아멘. 진, 진자는 유황 불못에 참여하고, 이기는 자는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낙원 천국에 가서 셋째 하늘에 가서 살게 되고, 이제 선택은 자기 본인이 해야 돼.
아멘.
아멘.
본인이 하는 겁니다.
아멘.
선택은 본인이 하게 돼. 어, 어떻게 뭘 선택이냐? 나는 이기는 자가 돼서 천국에서 살 것인지,
아멘.
지는 자가 돼서 불과 유황못에 참여해서 영원한 지옥에 참여할 것인가? 그건 본인이 선택을 해. 우리가 복음을 몇십 년 동안 아무리 전해봐도 듣고 가요. 처음에는 좋다 그러고 와가지고 뭐 세상 그 다 갖다 줄 것 같이 하다가 뒤에 못 견디고 나갑니다. 왜 못 견뎌요? 속에 마귀가 가자 가자 하고 불러내니까 따라 나가버립니다. 그거 수백 명, 수천 명이라고 해야 되려는가, 수백 명 그동안에 봐왔잖아요.
네.
이게 아무나 천국 가는 것이 네, 아무나 이기는 자가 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 딱 끊고 이기는 자가 되는 길에서 계속 사는 것은 어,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가 없으면 어렵습니다.
아멘.
아니 그 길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생명길로 일단 여러분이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오면 주님 다 해주시니까 쉬워요.
아멘.
근데 뭐가 어렵냐? 결단하고 가 들어가서 생활하기가 어려워요.
아멘.
여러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다 이기는 자가 돼서 천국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생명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생명 주시기 위하여 아버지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새로운 씨 바로 그리스도를 새 생명의 씨로 남겨주시고 그리스도가 두 번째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영으로 오실 때 아버지 주님과 함께 오셔서 우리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아버지 이루어주신 것을 믿사오며 우리 모든 생활에서 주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깨달았사오니 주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옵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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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